다 도전 외쳐주세요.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네, 도전.
제발 가자, 가자, 가자.
네.
가자!
사이라, 너 이름 너가 더 길잖아.
제발!
그렇지.
솔직히 케넨이 이겨야 돼요.
오오 아. 왜요? 네.
먼저 일 등이 이기는 거예요. 먼저 들어간 사람.
안돼, 안돼.
케넨!
사이라 화이팅.
케넨! 아, 돈 들어왔습니다. 블루시님. 어, 디코로 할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논점이 어떤 거죠?
논점이 총 두 개인데요. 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플레 현지인이 이 사일러스로 한 게 있다 없다 이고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후반 때 그 사일러스가 bottom을 미는 게 있거든요. bottom을 밀고 그 다음에 뭐냐 두꺼비 있는 쪽 알죠? 거기서 사일 핑을 듣고 싸움각을 보는 게 맞다? 아니야, 케넨 핑을 듣고 뭐냐 그냥 미드 미는 게 맞다 이거거든요.
일단 일 번 플레 현지인이 사일러스 한 개 있다 없다
네네.
네, 그쵸?
네네.
맞나요? 일 번 맞고, 그 다음 이 번이 후반에 사일러스가 bottom 밀고 두꺼워 있는 쪽에서 싸움각 보는 게 맞다 vs 대 케넨핑을 듣고 미드 미는 게 맞다.
네네. 아, 그 이십구 분부터 사일러스가 bottom을 미는데 그거를 그 쭉 밀고 가는 게 맞나?
네. 음, 음, 네.
그리고 사일러스가 뭐 시비르를 자르자고 하는데 거기서 싸움을 오 대 오 싸움을 보는 게 맞나? 이거거든요.
아, 미드 미는 게 정확하게 뭐 어떤 거죠?
어, 저희가 어, 바론 먹기 전에 한타를 이겨서 바론을 먹고 저희는 그 대포 라인에 맞춰서 그 그대로 미드 가면은 미드를 충분히 부실 수 있는 상, 상황이었는데 이 사람은 그거를 포탑을 어떻게 부시냐, 여기서 싸움을 봐야 된다, 이, 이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이게 논점이 두 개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이게 무승부가 날 수도 있잖아요.
네.
일 승 일 패를 해가지고.
네.
그러면 이제 뭐,
네네.
더 심한 사람 쪽으로 해주시죠. 나 완전 둘 다 다.
아예, 아예 그건 좀 애매하고 그냥, 어, 환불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일- 이게 두 개라 일 대일 나면은. 그거, 네.
아, 네. 끝장내고 싶은데 저 사람이랑 딱 봤을 때 뭔가 더 심하다 이런 거 없나요?
아, 더 심하다 싶은 사람?
네.
더 못해, 이거 두 개 했을 때 더 좀 정도가 심하다?
네, 정도가 심하다.
음, 아, 근데 그거 좀, 좀 애매해가지고 그거는.
네네. 저 게임 좋은데
또 여기서 일 번, 이 번으로 싸우는 게 좀 많이 애매한 것 같거든요?
봤을 때 누가 더 논점 이긴 것 같다 그런 게 안 나, 안 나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딱.
네, 그러면 이제 환불해드릴게요, 그러면.
네, 근데 딱 봤을 때 어, 이거는 너가 심하다
지호님도 괜찮으세요? 그렇게 해도?
아, 네네네.
이러면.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좀 정도가 심하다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이긴 걸로 하고, 이제 좀 애매하다 싶으면 그럼 환불해드리는 거 할게요.
네.
그럼 제 판단으로 무조건 판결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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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리플 보고 이제 얘기 한 번씩 듣고 그 다음 아예
네,
아, 그러면은
판결할게요. 그럼 제가 리플 보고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근데 플레 현지인 사일러스 한 개 있다 없다 이거는 일단 무조건 사일러스가 이길 것 같고, 한 거 뭐 조금이라도 기여했으면 그냥 한 거 있는 거잖아. 자, 사일러스 시점으로 쭉 가보고, 사일러스가 갱 한 번이라 성공하면은 사일러스가 한 개 있는 거 아닌가? 어, 싸움 났다가 밀려나고. 아이고, 빠져야지, 빠져야지, 빠져야지요. 아이고, 지랄을 하는구나. 어, 괜찮은데? 요네가 나이스. 어, 이러면 괜찮다. 나이스. 아, 근데 좀 아쉽네. 아이고, 아이고, 쌀도 뒤졌어? 오케이. 레드 먹고 좀 말리긴 했네. 혼자 먹 스타트. 뭐야, 핑크는 뭐죠? 아, 이거 포션을 빨려다가 핑크를. <laughs> 아, 일단 뭐 너무 안 좋은 상태예요. 다이애나 풀캠 했고, 쌀은 몇 개 먹은 거야? 세 개 먹고, 아니 네 개 먹고 집 지었고. 아, 이거 칼부까지 털려요. 봐야 돼, 무조건 봐야 돼. 다이애나 이빠이 갖고. 아이고, 너무 망했는데? 아이고, 좀만 천천히 하지. 잡은 건데. 근데 그냥 이런 것만 해도 한 게 있는 거 아닌가? 어쨌든 top에 기여한 거잖아. 음, 나도 기여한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일단은. 일단 밀려나고. 아, 아, 어... 아이고, 다이애나 뒤도는데? 아이고, 아, 너무 아쉽다. 한 게 뭐 아예 없질 않은데? 그러니까 초반에 말린 건 맞는데 top갱 가지고 bottom에서 잡고. 근데 게임 나쁘지 않은데? 골드 비슷하고? 점프 돌면서 bottom 싸우고. 아이고, 너무 세다. 오, 잘했는데? 아, 안되냐? 나이스. 나이스. 어, 좋은데? 아, 이런 것만 해도 일본은 너무 그냥 사일이 유리해. 한 개 있다 없다면은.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 이십구 분 봐볼게요. 이십구 분 후반에 사일러스가 bottom 밀고 두꺼비 있는 쪽에서 싸움각 보는 게 맞다. vs 대 캐넨핑 듣고 미드 민 게 맞다. 아, 근데 미드가 너무 밀려있네? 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어? 아니, 한 명 집 맞고 바로 가야죠. 근데 이거 케넨이가 요네가 같이 쳐줬어야 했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냐? 어, 먹고, 오케이, 오케이.
미드 하고 사이는 바, 사이리 bottom 라인 해줬고 하고 나머지는 미드 해야죠. 아, 어, 미드 미는 게 맞다 대 여기서 싸움 보는 게 맞다. 아, 왜 근데 사이드를 아무도 안 해? 바로 먹은 거 아니야 이거? 난 미드 하는 게 맞긴 한데 이게 다 같이 오라는 말인가? 일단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아, 들리시나요?
네네네.
그 이십구 분 후반에 좀 얘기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네네.
사일러스님?
아니 저는 어떤 입장이었냐면 일단은 미드를 그냥 깡으로 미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게임을 솔직히 끝내기 어렵잖아요.
네.
솔직히 미드 그냥 오- 깡으로 밀면 솔직히 끝내기는 어렵잖아요, 한 방에.
어, 네.
그쵸? 왜냐 사용에다가 거기다 사용이 저거 마법공학 사용이거든요.
미드 민다는 게 끝낸다기보다 미드 밀고 이제 시야 먹는 거죠.
네, 그쵸.
바론 버프 있으니까 먼저 선push 되니까.
그쵸. 근데 근데 그래서
애초에 이 미드가 얘기 왜 나온
네.
아니 저 한마
아, 네, 근데
게 저 사람이
저부터 말하면 저부터 말씀하시면 될까요?
일단은 이제 뭐냐 사일러스님 얘기 듣고 그 다음 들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아 이거는 트런들이 없고 이건 차라리 이거 bottom을 밀고 저 운영을 좀 굴려보자 했는데 시비르가 혼자 있었거든요.
네. 네.
혼자 있는데 저기 이 차 타워 포탑도 없잖아요, 저기.
네.
네, 이 차 포탑도 없어서 시비르가 뒤로 빼도 궁 빼고 어 이러면 그냥 우리 팀 미드 밀면 개이득 보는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우리 팀한테 핑을 검- 엄청 찍어요.
네.
야 이거 싸, 야 이거 이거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거 제가 엄청 찍어요. 야, 이거 시비르 이거 싸운 거 한번 보게요. 그래서 찍는데 아무도 아, 안 와가지고 잘린 상황입니다.
음, 사일러스가 bottom 밀었을 때 이때 싸움 보는 게 맞았다.
네, 그쵸.
이쪽 두꺼비 쪽에서.
네네네. 그래서 그냥 엄청 핑 엄청 찍어요.
아,
이때 핑 찍자마자 바로 와줬으면 와줬으면 좀 달라지지 않았나.
그러면 케인이 입장 뭐 미드를 먼저 푸시하는 게 맞다.
아, 이 사람이 논점이 게임을 끝내는 이런 기준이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네. 네.
그거 거기서 혐한 거죠.
전 그 저 포탑을 밀 수, 절대 밀 수 없대요, 저한테. 저는 애초에 에이피가 팔백인 풀템 케넨이고요.
그게 논점이 아니에요. 저 언제 안 민다 했어요? 그런 말 한 적도 없어요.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
아, 그냥 다른 번 얘기하지 마. 그냥 뭐, 그 뭐냐 케인이 입장만 얘기해 주세요.
논점만 얘기해요, 논점만.
아, 네네.
네.
어, 저, 저는 저 포탑을 되게 빨리 밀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바론 버프도 있고, 대포 라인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어, 혼자 하지 말고 와라.
네. 네.
애초에 거리도 바로 갈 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근데 저 사람은 무조건 자기한테 붙는 게 맞다 생각해가지고, 여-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냥.
음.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입장 들었고 그럼 제가 다시 보고 이제 판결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정, 일단 이거 운영의 정석은 바로 먹었을 때 미드하고 이제 케넨이나 요네가 bottom하고 두 라인 압박하는 게 맞거든요? 일단 이거 절대 틀렸어. 이거는 bottom 밀고 두꺼비 쪽에서 쌍각 보는 게 맞다. 미드부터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버프 있는 걸로 미드 먼저 푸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라인 놓고 이제 싸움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근데 애초에 사일러스가 bottom 하는 것도 이상해. 이거 케넨이나 요네가 해야지 왜 이걸 사일러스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트런들 top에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우린 바로 버프 있으니까 이거 밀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mid bottom 계속 압력 가하면서 세게 했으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원래 정석은 여기서 쌈 보는 건 절대 아니고 미드부터 하는 게 맞긴 해. 좀 더 정답에 가까운 미드 미는 게 맞다가. 네, <laughs> 일 대일이네. <laughs> 정도가 심한 게 어... 근데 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케넨이 좀 많이 잘한 것 같긴 한데 이게 논점이 그게 아니니까 그냥 이거는 환불해드리자. 여보세요? 이거는 환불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두 분.
아, 환불이요?
예.
아, 네.
솔직히 네.
이렇게 보니까 차라리 그냥 십일을 버리고 미드 미는 게 맞긴 했겠네요. 보면 미드 밀고 차라리 운영 돌리는 게 맞았네.
네. 아, 그러니까 애- 애초에 좀 이상한 게 케넨이나 요네가 bottom하고 사일러스는 이제 그 중간 사이에 넘나들면서 그때 했으면 됐는데 사일러스가 bottom 한 것도 이상하긴 해.
그러네. 어, 너무 너무 너- 너무 억지 억지 싸움각이 너무 너무 십일을 혼자 있는 거에 너무 흥분했다 저거.
애들이 bottom 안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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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두, 일 대일이라 그리고 좀 뭔가 애매하거든요. 그 여기서 정도 심한 거 나누기도. 그래가지고 이거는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 지호님 괜찮으세요? 현종님이랑?
네, 아, 저는 별로 하나도 안 괜찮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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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끝장을 내고 싶으세요?
아, 아 근데
아, 네네.
아 근데 싸움각을 진짜 너무 못 보긴 했다.
편, 아, 편하게 얘기하세요. 편하게 하시- 얘기하셔도 돼요. 어떻게 하고 싶은지.
와. 끝장 보죠. 솔직히 저 케넨 케넨한테 입 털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분이 저한테 입 엄청 털었거든요.
끝장 봐요? 음,
오케이, 이건 하, 하- 하죠 이건.
오케이. 지호님도 동의하시죠?
아, 네네네.
아, 그럼 제가 보고 그럼 다시 오겠습니다.
아, 네, 저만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길게 했다.
좀 정도가 지나친 거? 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지금 일 대일이거든요? 아, 근데 좀 많이 애매하네, 이게. 아, 근데 이게 둘이 억울할 만해. 이게 왜 둘이 싸웠지? 범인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문철이가 이게 관련 없는 사람들끼리 싸운다니까? 잘하는 애들끼리. 여보세요? 어떻게 하실래요? 환불 해드릴까요? 아니면 뭐 사다리 타기를 해드릴까요? 이게 좀 많이 애매해요. 지호님, 현종님.
아, 운명의 장난이야 이게 뭐야?
서로 압도적으로 좀 약간 승리거든요? 일 대일이. 그러니까 지호님이 잘한 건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일 번에서 논점을 너무 잘못 잡은 게 좀, 네, 아쉽네요.
아, 잘했어. 아, 살살게 하죠. 솔직히 이거 신이 정해주겠죠 이거.
지호님 어떡하실, 환불하셔도 돼요. 환불 원하시면 환불 해드릴게요.
아, 네, 그냥 사다리 타도 돼요. 네.
가자.
자,
많이 억울하긴 한데.
운명이다 이거.
자, 그럼 핀볼로 해도 괜찮을까요? 그 핀볼 아시나요 혹시?
아.
핀볼이 뭐야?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핀볼이? 저 몰라가지고.
잠시만요. 네, 이거 하고 이제 먼저 떨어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오케이. 이걸로 하죠.
두 분 다, 지훈님도 괜찮으세요?
네, 이걸로 하죠.
들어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요?
네, 먼저 들어간 사람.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까요? 어떤 건지?
네네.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먼저 떨어지는 사람이 쭉 이렇게 쭉 떨어지거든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거 내가 이겼던 아니구나. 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이런 거예요.
아. 어,
어,
어, 야, 실화냐?
이거 연습입니다.
아, 이거 연습이니까. 네, 어. 아, 까비. 내가 이겼던 거네.
아, 이런 건데 괜찮으세요, 지호님?
아. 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네, 네, 먼저 들어간 사람이.
와, 이거, 아, 이거 애쉬 없이 한 거 잘했는데. 아, <laughs> 아, 아쉽네.
합니다.
제발.
네, 그럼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이거 나 이긴 거였는데 진짜 버린 거 아니야?
다 도전 외쳐주세요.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네 도전.
제발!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사이라, 너 이름 너가 더 길잖아.
제발!
그렇지?
솔직히 케넨이 이겨야 돼요.
오, 오, 아. 왜요? 네.
먼저 일 등 이기는 거예요. 먼저 들어간 사람.
안 돼, 안 돼.
케넨!
사이라 화이팅.
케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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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어, 아, 실화냐? 와, 이거 원래 이긴 건, 와, 이거 눈싸움으로 이긴 건데.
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애쉬 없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케넨 형이 좀 잘하긴 했어요. 논 좀 잘못 정한 제긴 해요, 케넨 형.
와.
아 네.
예.
아 그 처음 해 봐 가지고.
와, 실화냐?
예.
와, 도전, 나 이거 왜 했지?
그, <laughs> 아, 사일러스 왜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애쉬 없이 하자고 했는데. 아, 그때 내가 이긴 건데 애쉬 없이 했어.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사일러스 이거 계좌 디코, 이거 롤로 알려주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두 분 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고의 문철이었다.